달콤하고 맛 좋은 고구마! 가격은 얼마나 할까요?
네, 오늘은 1kg에 3,000원에.
어허, 3,000원!
우와, 맛있겠다. 엄마, 우리도 고구마 사러 가요. 고구마, 고구마. 어? 여기 있다. 에? 뭐야, 4,000원? 농부 아저씨는 1kg에 3,000원이라고 했는데?
그건 농부 아저씨가 산지에서 판 가격이고 우리가 사는 가격은 다르게 정해진다고요.
네? 그건 누가 정하는데요?
궁금하죠? 고구마는 경매를 통해서 가장 높은 가격을 부르는 도매 상인에게 팔린답니다. 우리가 싣고 온 고구마는 이분한테 팔렸어요. 가격은 1kg에 3,200원!
에? 아까 농부 아저씨가 3,000원이랬는데? 왜 더 비싸졌죠?
생산자인 농부 아저씨가 도매 상인에게 고구마를 실어온 운반 비용과 수고비 등이 더 들었으니까 그렇죠. 고구마를 사려는 사람이 많을수록 가격은 더 올라간답니다.
왜요?
기본적으로 물건을 파는 사람은 비싸게 팔고 싶었겠죠? 하지만 물건을 사는 손님은
싸게 사고 싶어 하겠죠?
그래요. 만일 물건은 적은데 사려는 사람이 많으면 3,000원에 살게요. 저요, 저는요 3,300원에 살게요. 아이, 그럼 난 3,500원. <laughs> 자, 과연 누구한테 팔까요?
당연히 비싸게 사겠다는 사람한테 팔죠.
고구마가 1kg에 3,500원이요. 맞아요. 그래서 가격은 올라요. 반대로 물건은 많은데 사려는 사람이 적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 고구마가 1kg에 3,500원, 3,500원. <laughs> 저 그럼 3,300원에 드릴게요. 3,000원에 주면 사고, 아니면 안 사고. 알았어요. 3,000원에 가져가세요.
가격이 떨어졌네요.
그래요. 그리고 농작물 가격은 날씨의 영향을 많이 받아요. 그해 날씨가 좋아서 고구마가 풍년이면?
고구마가 많으니까 값이 싸지겠네요.
맞아요. 하지만 그해 날씨가 좋지 않아 고구마 농사가 흉년이 들면?
고구마가 적게 열려 비싸지겠어요. 우와, 날씨도 가격을 올렸다 내렸다 하네요.
네.